자, 다음과 같이 사의 x승은 이의 y를 만족하는 영이 아닌 두 실수 xy에 대해서 자, x분의 y와 더하기 y분의 이엑스의 값을 구해야 하는데 이 x와 y가 모두 지수에 있기 때문에 얘네는 지수를 적절히 변형해서 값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사의 x승은 이의 y에서 우리가 x분의 y가 필요하기 때문에 양변의 지수를 x로 나눠보겠습니다. 그럼 사는 이의 x분의 y가 되고 한 번 더 써주면 이의 x분의 y는 사라서 우리가 어디까지 구하게 된 거냐면 x분의 y까지, 그러니까 x분의 y까지는 적절히 구해놓은 게 되고요. 자, 두 번째 정리해서 한 번 더. 자, 사의 x승은 이의 y에서 내가 y분의 이엑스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사는 이의 이엑스로 바뀌고요. 이의 y승. 자, 여기서 제가 y로 양변을 나눠주면 이의 y분의 이엑스는 이의 일승이 되기 때문에 어디까지 구한 게 됐냐면 y분의 이엑스, 여기 y분의 이엑스까지 적절히 만들어놨죠. 그럼 우리는 이 두 값이 다 지수인데 이걸 더하기로 표현하고 싶으면 각각을 곱하면 되니까 곱해 정리해주면 이의 x분의 y 플러스 y분의 이엑스는 사와 이를 곱한 팔, 다시 말해서 이의 삼승이 되겠죠. 자, 문제에서 물어본 게 x분의 y 플러스 y분의 이엑스이기 때문에 여기 지수 자리에 있는 삼이 되겠습니다.